자, <clears throat> 오늘 논어 볼게요. 8일편도 이제 오늘 8일편 오늘 땡입니다. 그리고 이제 목요일 날 수업은 현충일이더라고요.
야,
그럼 시작 지나가. 다음 주부터 다시 다음 주 화요일에는 2인편을 해요. 마을과 관계된 2인편을 합니다. 오늘은 8일편 제3편 오늘 마지막으로 수업을 하는 거예요. 공자님이 이르셨어요. 소를 있어. 이 소가 뭐냐면 잘 학생들에서 내가 먼저 찾아왔습니다. 이게 풍류 이름 소, 그래서 순임금 음악 소라고도 해요. 순임금이에요. 순임금. 이게 풍자잖아요. 풍속할 때 풍이에요. 유행할 때 유고. 이게 소리음자가 있고 부를 소자잖아요. 소리내어 부르는 거죠. 소리내서 흥흥 부르고 다녀. 사람들이 행복하면 노래 부르죠. 자, 예를 들어서 진도아리랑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은 정형화돼서 뭐 어떻게 불러라 뭐 가사가 있지만 원래 진도아리랑은 그렇게 가사가 있는 게 아니에요. 한 여기 10명이 지금 밭에 가서 콩밭을 메고 있어요. 그럼 힘들잖아요. 그냥 땅만 쳐다보고 땅 삐질삐질 하고 얼마나 힘들어. 그러니까 누가 노래를 아리 아리랑 하잖아요. 그래서 뭐 만들어서 말을 만들어서 그 내용에 맞게 부르는 거야. 아무렇게나. 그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아리아리랑 진도아리랑은 뭐 내용이 그대로 가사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원래. 뭔지 아세요? 또 하나는 뭐 떴네 떤서 뭐 이렇게 하다가 노래하다가 자기 차례가 됐는데 어떤 아줌마가 너무 열심히 일을 하나 남편 바람핀 생각을 하거나 해서 노래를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럼 뭐라 그래요? 노래하는 사람이 쳐다보고 있다가 안 하면 욕을 해. 욕도 노래를 해. 응? 지 차례 됐는데 어디로 갔는지 노래도 안 하면서 어? 콩밥만 매해 이렇게 하면 또 아리아리랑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어떤 년은 지 차례도 꼭 잊어버리고 노래가 할 때 됐는데 이런 식으로 막 욕을 해요. 막 그냥 <laughs> 음에 맞춰서 계속 그렇게 해서 놀아요. 그래서 뱅뱅 돌아요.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 하수연 다 나오죠.
네. 한풀이 하는 거.
한풀이 하는 거야. 한풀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떤 년은 팔자가 좋아서 해외여행 다니는데
맞아요. <laughs>
눈 뺐다고 이놈한테 와서 밭고랑에서 죽어간다. 이렇게 하면서 그냥 노래하는 거예요. 별걸 다 해.
재밌어요.
재밌어요. 옆에 듣고 있으면 재밌습니다. 그런 걸 유튜브를 해야 돼. 그런 거를.
그리고 약간 야한 가사도 많아요.
네, 많아요.
<laughs>
그 진도, 예, 진도 있잖아요.
굉장히 노골적인.
남편이 바람 피고 속 서지고 막 죽었으면 좋겠는 남편 있잖아요. 어떤 남편은 맨날 좁혀니까. 그러면 우리 남편 엊그저께 고기잡이 갔는데 불어라 바람아 석 달 열흘만 불어라 못 오게 <laughs> 이런 것도 있고 별거 다 있습니다.
예, 예.
<laughs> 자, 어쨌든 풍류 그런 거를 나타내요. 구셀무, 이 무자는 호반무, 구셀무. 그래서 호랑이, 그래, 호랑이 옷을 입고 있는 게 호반이에요. 학을 그리는 게 문반. 그래서 굳세다, 군인을 뜻하지만, 병기를 뜻하지만 무왕의 이름을, 무왕의 음악을 무라고 돼요. 무왕의 음악. 무임금. 참고로 무임금은, 무왕은 그 걸이 막 어지럽게 세상을 어지럽고 막 사람 죽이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평정을 해요. 뭘로 평정을 해? 무력으로 평정을 해요. 무력으로. 가서 샥 없애요. 못해가지고. 그런 임금입니다. 다할 진자는 다하다. 우리가 다하다라는 건 알지만 정성, 온 힘을 뜻한다라, 정성이라는 뜻도 있어요. 온 힘, 극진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극진. 극진할 때 진이니까. 선자는 우리 착갈선으로 공부하지만 원래는 좋아하다, 좋다, 잘한다라는 뜻이 있어요. 좋다. 선재, 선재로다. 그러면 아, 좋구나, 좋구나 그래요. 이 선자는 좋다라는 뜻이 원래 많아요. 잘하니까 좋겠죠. 자, 여기까지 한번 보고 다시 가봐요. 8일편 공자님이 소를 이르시는데 진짜 진실로 참 다하지자라 다한 아름다움이다. 아름다움을 다했다예요. 지극히 아름답다고요. 다한 아름다움. 이 세상 뭐든지 다 해놓은 아름다움이구나 이런 뜻이에요. 아름다움을 다했구나 해도 되고요. 어쨌든 공자님이 소라는 음악을 드시고, 공자님이 음악을 굉장히 좋아해갖고 그랬죠. 음악을 굉장히 잘하셨어요. 우리나라 세종대왕님께서도 그렇게 음악을 잘하셨답니다. 절대 음악을 가지셔서 박연이가 음악대장인데 연주하다가 음 틀린 거를 세종대왕이 저거 가봐 저 음 틀렸어 이렇게 알려줬대요.
음 틀린 거. 나는 유일하게 기타 음 틀린 것만 알아요. <laughs> 응? 그 공자님이 소를 들으시고 순임금 음악을 들으시고 참 극진한 아름다움이다. 또 지극한 극진한 이 선자를 뭐라 했어요? 좋다. 지극히 좋구나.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지극히 선하다. 뭐 음악이 선할 게 뭐 있어요. 아, 진짜 정말 좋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극히 선하다 해도 되고, 선, 지극히 극진하게 선, 선하다, 좋다, 아름답다, 좋다. 또 무를 일렀어요. 무를 잃으시면서 말을 이제 무임금 음악을 잃으시면서 이 아름다운 거 진짜 지극히 아름답구나. 그런데 아직 아님일자잖아요. 이게는 또 아직 아니니까 지극히 선한 건 아니네. 지극히 좋은 건 아니네. 이렇게 얘기했어요. 똑같이 무임금이나 순임금이나 훌륭하신 요순, 우탕, 문문 다 훌륭하신 임금들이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얘기했냐면 아마 그 순임금은 우임금한테 임금을 물려받을 때 양위를 받아요. 네가 해. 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순임금한테 주잖아요. 요 임금 밑에 순임금, 요순, 우탕, 문문이에요. 요순, 순, 우. 순임금이니까 우. 우임금이 치수사업을 잘하잖아요. 전국에 돌아다니면서 자기 집 앞을 세 번이나 지나다니면서 집에 안 들렸대요. 평소에 그 일하는 사람도 가고 싶을까 봐. 근데 치수사업, 중국은 치수사업이 역대 목적이거든요. 지금도 치수사업, 거기는 물 홍수 한번 나면요, 사람 뭐 10만 명씩 뭐 죽는 거 일도 아니야. 사람이 많으니까. 태백산 저기 히말라야산부터 저 중국 북경까지 오는데 그 위에서 한 500mm 내려봐요. 어떻게 되겠어? 우리나라 생각해봐요. 강원도에 500mm 오면 한강 돼지 떠내려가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우리나라 좁으니까 빨리 가지만 거기는 난리가 날 거 아니에요. 치수 사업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지금 중국의 샨사댐 막아놓은 게 이게 틀려있대, 비틀렸대, 위성에서 보면. 나중에 한꺼번에 터지면 어떨까요? 그 영향이 우리나라 제주도까지 온다는 영향이 있어요. 밀분이 들어와서. 그러니까 자연을 함부로 건드리는 게 아니라 건드려도 좀 소규모로 감당할 수 있을 만큼 건드려야 되는데 너무 크게 만드는 거죠. 공자님이 소를 이르시기를 아름답다, 진짜 아름답다, 또한 진짜 선하다고 했는데 이렇게 구분한 거는 순임금은 임금님을 내려받을 때 이렇게 물려받았잖아요. 내가 대통령 하고 싶어서 아니라 네가 해 하라니까 하고 줬어요. 근데 무임금은 대통령을 이제 임금이 되는데 뭐 했어요? 주임금이 못 돼가지고 그 주임금을 무력으로 청산하고 임금이 되잖아요. 무를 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무를 썼기 때문에. 이해가 되나요? 하나도 무를 안 쓰고 순리대로 임금이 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차이, 음악에서도 드러난다. 사람 성격도 마찬가지예요. 노래방에 가서 노래를 시켜보면 어떤 사람은 황진이부터 시작해서 오빠 한번 뭐 믿어봐 이렇게 막 난리가 나는 사람이 있고 뒤집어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사람 앞에서 막 온 사람이 다 뒤집어졌는데 갑자기 소방수가 돼 일송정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죠?
<laughs> 맞아요.
그래가지고 1급 소방수가 되시는 분도 있어요. 각자 노래가 다, 저도 빠른 노래를 잘 못해요. 그러니까 노래방을 싫어하는 거예요. 빠른 노래를 좋아하면 노래방을 좋아하겠지만 빠른 노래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 문과생이라 그런지 그냥 가사가 의미 있는 것 노래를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노래방에 가면 요거도 먹기 딱 좋은 체질입니다. 그래서 노래방 잘 안 갑니다. 어차피 요거도 먹어요. 가나 안 가나? 가면 더 요거도 먹어. 자, 하나만 더 볼게요. 자, 이거는 좋은 말입니다. 자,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한자가 이렇게 쭉 써 있어서 잘 모르겠잖아요. 쭉 읽어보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다 이렇게 좋은 말이네. 그러고 가시면 돼요. <laughs> 딱 좋은 말이네. 그러면 돼요. 그냥 한자로 써있는데 나쁜 말이 별로 없어. 좋은 말이네. 그리고 얘기해 주세요. 딱 보고 좋은 말이다. 그리고 말을 알려주면 그냥 천천히 찾아봐. 그리고 가요. 그냥 알려주지 말고 모르니까. 위에 거하는데, 내가 윗자리에 거하는데 너그럽지 않아. 사람이 윗자리에 있는데 내가 더 가졌는데 돈이 더 많든지 아니면 지위가 높든지 뭐라도, 자, 예를 들어서 며느리들이 5명이야. 근데 나만 박사야. 남지는 뭐 고등학교 나오고 중학교 나온 며느리도 있고 대학만 나왔어. 그럼 누가 참아야 돼? 누가 참아야 돼요?
배운 사람.
배운 사람이 참아야지. 더 배운 사람이 참아야지. 학력이 높은 사람이. 만약에 둘째는 중학교밖에 안 나왔는데도 빌딩이 세 개고 막 기사 들고 다녀도 그 사람은 돈이 많은 거잖아. 그 내가 많은 걸 찾아가지고 그걸 핑계로 참으면 되지. 저 동생은 다 돈만 알아서 힘들 거야. 내가 참아야지.
알았죠? 돈 많은, 내가 돈은 많은데 형님은 대학원 박사인데 나는 돈이 많아. 빌딩이 3개인데 형님은 지금 응? 남편이 막 좋은 생각한다고 이것저것 하다가 사업이 생각 잘 안 돼갖고 굶어 죽겠어. 힘들어. 그럼 둘이 싸우면 누가 참아야 돼? 기분 나쁘면. 내가 참아야지. 내가 돈이 많으니까. 그죠? 저 형님 참 살기도 어려운데 얼마나 힘드시겠어. 배운 것, 배움을 잊힐 정도로 저렇게 경제적인 고통이 심하니까 저 형님이 평상시에는 안 그럴 텐데. 이렇게 하고 참으면 되잖아. 근데요, 약점을 공격해. 아, 배우면 뭐죠? 지 밥도 못 먹는데. 이렇게 공격을 한다니까, 인간들이. 그래, 안 그래요? 또 이제 배운 형도 마찬가지. 아유, 돈 있다고 저 꼴값 좀 봐봐. 아유, 저게, 아유, 저게. 그 사람이야, 저게. 아유, 꼴값이 어울리지 않게 저게 뭔 짓이야. 이렇게 한다니까. 그래서 싸우는 거야. 얘 다 알아. 집집마다 싸우는 거. 위에 거하는데 너그럽지 않고, 그다음에 예를 하는데 예를 하기는 해. 근데 공경, 경이 빠졌어. 공경스럽지가 않아. 예를 갖춰서 하는데 마지못해서 해. 부모님한테 용돈을 주는데 한 번도 줘. 우리 딸한테 다들이 내가 돈을 삥을 뜯는데 이제 물어봐야 되겠다. 기분 나쁘면 주지 마라. <laughs> 자, 어쨌든 공경하지 않아. 예를 하긴 하는데 공경하지 않아. 그 다음에 상자, 상례잖아요. 상례. 누가 죽었어요? 상사에 임할 때, 상례에 임할 때 슬퍼하지 않아. 제가 우리 집 애들한테 유언을 남겨요. 아빠 죽으면 절대로 여기저기 알리지 마라. 왜냐면요, 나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요즘 결혼이나 상례 때 청첩장이나 부고장을 주면 진심으로 애달파하거나 <laughs> 축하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또 왔네. 그래요. 근데 옛날에는 왜 그게 있었냐면, 옛날에 우리가 자연스럽게 살 때, 자연으로 살 때 힘들어. 누가 죽었어. 근데 장례를 지낼 비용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십시일반으로 어떻게 했어요? 계란이 지금 5개 있는 집은 다 가져오고, 팥이 있는 집은 팥 한 말 들고 오고, 그렇게 해서 못 농의 사람들이 그 사람을 도와주려고 돈을 주려고 한 게 아니라 누가 돌아가는 장례를 치를 때까지 3일이면 3일 동안 집에서 어차피 집에서 먹을 거를 가지고 와서 그 집에서 같이 먹었어요. 그게 부조예요.
옛날에 시골에서 저는 그렇게 봤거든요. 근데 지금 어때요? 부담스럽게 느끼잖아요. 그 지금은요, 이제 죽어도 그런 거 안, 내가 만약에 독거노인으로 혼자 딱 갔어. 정부에서 다 알아서 해. 그리고 묘를 쓰는 것도 아니고 다 뿌려버릴 거 아니에요, 어차피. 그러니까 알리지 말라고, 알리지 마. 그 다음에 내가 1년 뒤에, 내가 죽은 1년 뒤에 혹시 추억하고 싶으면 그 뒤에 제사는 안 지내도 된다. 저는 그림을 그리잖아요. 1년에 한두 개씩을 남겨놓을 테니까 그걸 가지고 유작전을 해라. 1년 후에. 그리고 이제 잊어라. 아빠 잊고 살아라. 이렇게 유언을 해요. 근데 유언이 참 못된 유언이죠. 어떤 집은요, 빌딩이 3개인데 너 이런 이 빌딩은 네가 갖고 이 빌딩은 네가 갖고 이런 유언이 참 좋은데 그런 유언은 아니고 쓸데없는 유언만 해서 애들이 싫어하죠. 어쨌든 유언을 합니다. 가끔 해요. 저는. 상사에 임하는데 슬퍼하지 않아요. 슬퍼하지 않잖아요. 그냥 손님으로 오잖아요. 그걸 왜 꼭 굳이. 요즘은요, 시체 안 돌봐도 돼요. 딱 죽으면 냉장고 안에 들어가서 썩지도 않고 다 알아서 탁탁탁 사람들이 없어도 다 해준다니까요. 그러니까 없어도 돼. 슬퍼하지도 않아. 먹고 살만한 세상이라 슬퍼하지도 않아. 다 일이야, 일. 그래서 저는 하지 말라고 했어요. 결혼할 때도, 우리 애들 결혼할 때도 안 알리고. 저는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하여튼 뭐 그 돈 받아서 뭐 하게? 어차피 없는데. 막 돈 받아가지고 빌딩 하나 산다. 그러면 받아야지. 악착같이 알려야지. 내가 우리 애들 결혼하거나 뭐 해서 알려가지고 롯데월드를 하나 산다. 그러면 해야지. 못하면 바보지. 근데 그 돈이 있으나 마나 없는 돈 없는 돈 똑같은 거야. 자, 상례에 임하는데도 임하지 않아. 슬퍼하지 않아. 그러면 내가 어찌서 무엇으로서 말이에요. 어찌 무엇. 무엇으로서 그것을 보겠느냐. 그를 보겠느냐. 이 지자는 사람인가? 그 행동인가? 뭔지를 말해요. 내가 어찌 무엇을, 내가 어찌서 무엇으로서 그를 볼까? 그것을 볼까? 하나도 내 마음에 드는 게 없잖아요. 그럼 내가 뭐 볼 게 없잖아요. 일자리에 있는데도 너그럽지 않고, 얘를 하는데 공경하지도 않고, 누가 돌아가셔도 죽었는데도 슬퍼하지도 않고, 그러면 내가 뭘 봐? 내가 볼 게 뭐 있어? 라는 뜻이에요. 그 지자를 사람으로 보기도 하고 어떤 행위로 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내가 그를 보겠는다 했지만 그냥 그것을 해도 돼요. 관계없어요. 왜냐면 우리는 논어를 나에 맞춰서 내가 지금 현실에 맞춰서 봐야 되기 때문에 꼭 뒤에 한정짓지 않았으면 한정 안 해도 돼요. 이 지자는 뭐가 돼도 돼요.
만약에 내 옆집에 해수기가 사는데 해수기가 이래. 내가 해수기는 말이야, 위에 나보다 위에 가는데도 너그럽지도 않고 예를 하는데 공경스럽지도 않고 누가 돌아가셨는데 슬퍼할지도 몰라. 그러면 내가 무엇으로서 그 해수기를 볼까 해도 돼요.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 그러니까 어때요? 거꾸로 위에 있으면 너그러워야 돼요. 예를 할 때는 진짜 공경을 다 하고, 어차피 예를 할 거면 공경을 갖춰서 하고, 상사에 임할 때는 장례식장에 가면 슬퍼하고. 자, 우리가 장례식장 가면 뭘 하나 소원을 빌라 했잖아요. 자, 장례식장을 갔어요. 나 솔직히 얘기해서 누가 상사 장례 누가 돌아가셨다가 연락 와 부고가 와서 가면 뭐 그 사람이 생전에 만나서 뭐 추억이 있어야 슬플 거 아니야. 추억이 없어. 그럼 상례 때 갔는데 슬픈 마음이 없고 내가 경고하는 마음이 없어요. 안 생겨요. 그냥 예의만 갖춰서 갈 뿐이야. 솔직하게 얘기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게 있어요. 내가 꼭 하고 싶은 게 있어. 그거를 장례식장 볼 때부터 생각을 딱 해. 해가지고 다 침착하게 하고 앉아서 그분한테 절을 하거나 향을 올리거나 기도를 하거나 할 때 그 고인한테 얘기해요. 제가 살아생전에 뵙지는 못했지만 어차피 가시는 길이고 가시는 길이 좋거든 제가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좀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를 해봐요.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 태도가 달라져요. 그것도 없는 사람이면 로또를 하나 사갖고 가. 내 지금 품 안에 로또가 있는데 한 번만 도와달라. 이렇게라도 해요. 그게 치매 안 걸리려면 고스톱이라도 쳐라 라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하면 상례가 돼요. 그래서 우리 옛날 시골 동네에 누가 돌아가서 임종할 때 어때요? 시골 동네에 누가 임종하실 때 동네 사람들이 전부 다 와서 마지막 가는 길에 막 돌아가셔요. 금방 돌아가실 때 다 얘기하잖아요. 우리 아들이 40 넘은 거 아시죠? 좀 가시면 우리 아들 좀 장가 좀 가게 해주세요. 동네 사람들 와서 다 얘기하잖아요. 우리 아버지 돌아가실 때도 그냥 내 옆에 내가 메모를 해도 다 못할 만큼 그렇게 많이 말을 하시더라고요. 아줌마들도 와서 전부 다. 아, 갈 때 내 다리 아픈 거 좀 가지고 가시면 안 될까요? 뭐 이렇게 해요. 별 얘기 다 해요. 손잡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라도 하라고 그러는 걸 거예요. 간절한 마음으로. 그냥 의식, 아무 예외 없이 그냥 형식으로 다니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상가집에 갈 때는 로또라도 사가자가 오늘의 주제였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